존 맥아피. 많은 분들이 컴퓨터 쓰시는 분들은 다 아시죠? 그 백신 있지 않습니까? 맥아피 백신. 예. Antivirus. 예, 맥아피 antivirus. 그 회사를 창업한 사람이 바로 이 존 맥아피입니다. 엄청난 돈을 벌었고요. 예. 이 2008년에 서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터지기 직전에 1억 달러라는 돈을 벌었을 정도로 굉장히 엄청난 돈을 벌었던 인물이고, IT로서는 굉장히 크게 성공했던 인물이고 유명 인사가 됐죠. 그리고 나서는 이제 은퇴를 일찌감치 회사를 팔아넘깁니다. 회사를 팔아넘기고 그 뒤로는 계속 정치 쪽에 관심을 보였고요. 실제로 2016년, 2020년 이때 이제 자유당 쪽에 대선 후보로 출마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두 번 다 뭐 안 되긴 했습니다만은 어쨌든 이런 정치 쪽에 관심을 가졌던 그런 인물이었는데 스페인에 있는 교도소에서 숨진 채 발견됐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갑자기 기사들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 스페인 교도소에는 어떻게 해서 들어가게 됐느냐? 작년 10월 6일에 체포가 됐다고 합니다. 그 체포된 사연은 미국에서 세금 포탈 혐의로 수배가 내려졌기 때문이었다고 하는데요. 암호화 거래에서 수백만 달러의 세금을 포탈한 혐의가 적용이 됐다. 증권거래소에서 확인을 해줬다고 합니다. 증권거래소에서 이 상당히 문제가 있는 거래가 있었다라고 확인을 해주었고, 그것 때문에 그 포탈 혐의로 기소가 돼서 수배령이 떨어져 있던 상황이었다고 하죠. 그래서 스페인의 공항에 도착을 했는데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이제 체포가 됐고 감옥에 잡혀서 미국으로 송환될 것을 기다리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 10월에 잡혀서 지금 미국 송환을 기다리고 있던 중에 갑자기 자살했다 이렇게 된 겁니다. 지금 현지 경찰들은 자살의 무게를 두고 수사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저희가 이 사건에 대해서는 정말 자살인지 의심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주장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근거로 이야기하는 것이 이 사진에 보이시는 바로 문신인데요. 이 문신이 트위터에 올려진 사진입니다. 2019년 11월에 트위터에 올려진 사진인데 이 사진이 올려져 있는 트윗에 어떤 글이 있냐 하면 미국 관리들로부터 맥아피를 찾으러 간다. 우리는 네가 자살 당하게 할 거야 라고 말했다. 혹시 몰라서 오늘 문신을 했다. 내가 스스로 자살하더라도 난 하지 않았다. 나는 몹시 지쳐있다. 내 오른팔을 확인하라. 그러니까 wrecked라고 되어 있는데 wrecked라는 게 이제 지쳤다라는 의미이긴 합니다. 근데 이 wrecked라는 이거를 문신을 한 이유가 나는 자살하지 않을 거다라는 의미로 문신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 공무원들한테 미국 관료들로부터 자살 당하게 하겠다라는 그런 위협을 받고 있다라는 글을 트윗에 올렸다라는 겁니다.
이게 2019년 11월에 있었던 일이고요. 그리고 2020년 대선 출마에 출사표를 냈었는데 안 됐고, 그리고 이제 수배령이 떨어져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스페인에서 지금 잡혔고 감옥에 들어가서 미국에 송환될 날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사망했다. 사망한 날짜가 이제 23일로 돼 있습니다. 오늘 날짜죠. 23일로 돼 있는데 최종 마지막 그 트윗을 사용한 날짜가 6월 18일자입니다. 6월 18일에 이 개인 트윗에다가 어떤 말을 올렸냐 하면 이런 말을 올렸습니다. 민주주의에서 권력이 주어지는 것이지 쟁취하는 것이 아니다. 하지만 그것은 여전히 권력이다. 민주주의는 권력이 주어지는 것이지 국민들로부터 한 후보자에게 주어지는 것이지 어떤 개인이 자기가 쟁취하는 것이 아니다. 민주주의에서의 권력이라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권력은 어쨌든 권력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 연민, 보살핌은 그것이 쓸모없다. 권력이 쓸모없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탐욕, 적개심, 질투의 연료다. 모든 권력은 부패하게 만든다. 민주주의가 어떤 권력을 휘두르도록 허용하는지 주의하라. 이게 마지막 남긴 트윗입니다. 이 트윗을 남기기 하루 전, 그러니까 6월 17일 날 본인이 직접 동영상을 찍어서 트위터에다 올려놨는데 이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 동영상에서도. 근데 좀 더 알아듣기 쉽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들에게는 여러 가지 생각들이 동시에 존재할 수 있는데 그것은 사랑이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질투이기도 하고 탐욕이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연민이기도 하고 보살펴주고 싶은 그런 마음, 긍휼의 마음이죠. 이런 긍휼도 모든 이런 감정들이 복합적으로 한 사람에게 다 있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권력이라는 것이 내가 사랑을 하는데 권력이 필요한가? 필요 없다는 거죠. 내가 긍휼을 베푸는데 권력이 필요하느냐? 필요 없다는 겁니다. 예. 그런데 이 내가 적개심을 가지고 있거나 탐욕을 부린다거나 아니면은 질투를 느끼고 있어서 질투심에 뭔가를 하려고 한다면 권력이라는 것이 뭔가를 할 수 있게 해주는 힘이 되어주는 것이죠. 그렇게 설명을 다 해줍니다. 동영상으로. 이런 설명을 남긴 사람이 갑자기 자살을 한다? 18일 날 마지막 트윗을 남긴 이후에 6월 20일 날 어떤 것을 리트윗했냐 하면 자기 딸이 아버지 날 축하한다라는 메시지를 보낸 것을 리트윗합니다. 그랬는데 자살을 한다? 좀 이해하기가 좀 어렵죠. 이게 정확하게 어떤 배경이 있는지 한번 좀 확실하게 좀 조사를 해야 될 문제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서 전해드렸습니다.